여기는 경북 고령군 우곡면 한실길 96-5 권기혁 씨 댁입니다.
냄새 없앤다고. 96-7 아닙니까?
여기는 집수리를 뭐 했는가 하면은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이제 방에 이 방 전체를 걷어내고 전기 판넬을 시공하고 도배장판을 했습니다. 깨끗하게 되었죠, 그죠? 이 거실도 도배 장판을 했는데 어르신이 짐을 많이 들러놔 가지고 도배장판 했는 게 좀 <laughs> 퇴색이 됐습니다. 오늘 그 애프터 서비스 기간인데 이렇게 전등도 두 개 달았습니다. 자, 그럼 가구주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 가셨습니까? 예, 말씀 한마디 해주이소. 어떻습니까?
아, 예. 만족합니다.
이 창문도 한 개, 또 다음에 두 개, 그 다음에 이 거실, 이것도 갈았죠, 그죠?
아, 이거는, 예. 두 개. 예. 예, 예.
요거 바람 안 들어올 겁니다. 잘 되었습니다. 거실 요것도 갈았고, 그죠?
예.
어떻습니까? 해놔놓.
훨씬 낫죠? 안 한 거와 한 거는 완전히 차이 납니다. 예, 예.
아, 예, 예. 아, 그래도 이 집 공사할 때 그 딴 데 가 계신다고 애잡 쌌죠?
부산에 6일 있었고, 서울로 가서 한 3일 정도 그렇게 피신을 해 있었습니다.
예.
예.
이 금방 공사할 때 애못입니다.
예.
뭐냐면은 바닥이 단차가 안 맞아 가지고, 예, 전체 다 깨내고, 다시 이게 미장하고,
그러세요. 예. 예, 예. 그래서 사실 내가 그것 때문에, 왜냐면은 거실에 딱 들어갔다 아닙니까?
예,
방을 딱 들어가니까 약간의 뭐라고 반계단식으로 딱 들어가더라고.
예, 예,
지금은 적응이 됐는데, 처음에는 또 계단 하나 올라서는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. 근데 바닥을 밟아보니까 확실히 낫대.
예, 예, 예,
예전에는 그 차디찬 그 바닥이었잖아요.
예,
아무래도 공사하면서 서랍을 좀 얼음도 치고 이렇게 해가지고 또 얹어놔니까 밟기도 훨씬 수월고.
예, 예.
예.
그래, 안 그래도 뭐 공사할 때도 다 깨내고 미장하고 전기 판넬도 제일 좋은 거, 두꺼운 거, 전기 판넬 있잖아요. 매트 까는 거 깔고, 그래 도배장판하고 했는데, 그다음에 창문도 두 개 갈고 이중창으로 앞에 현관문도 갈고,
예, 예, 예. 아, 확실히 여기 무슨 차이가 있느냐면은, 과거에는 요거 단창이 돼 있을 때는 안에서 그 방풍 그거 있잖아요.
예, 예,
복복이. 그까지 다 붙였거든요. 근데 그걸 필요는 없으니까 그거 하나 좋더라고.
예, 예.
내가 이제 안밖에 차이가 있잖아요.
그렇죠.
바깥쪽에 손댔을 때와 안쪽에 손댔을 때 확실히 좀 다르더라고. 아, 이중창이라는 거는 좀 단열의 효과가 있다는 건 나도 물론 알고 있었지만 그런 면에서 볼 때는 상당히 괜찮더라고요.
예. 예. 하여튼 뭐 이것도 인연인데 처음에는 이게 건축할 때 아, 조립실이라가 되겠나 싶더니만은 어쨌든 요거 할 때 있습니까, 어르신?
네. 예, 예.
이거 할 때 혹시 뭐 요건 단창이잖아요.
네.
현관문이라 가지고.
그렇죠.
그래가 이거 판넬하고 위라고 제일 두꺼운 걸 썼습니다. 두꺼운 걸 써가지고
이 지금 그 나나 그 저 뭡니까? 아, 뭐라고 해야 되나 저거를. 접합이 이중 접합입니까?
예, 이게 틀 있죠.
네.
틀도 가장 두꺼운 걸 했고 유리도 가장 두꺼운 걸 했습니다.
그 사실 내도 하면서 여러 먹었겠다는 싶은 생각이 드는 게 왜냐하면 이게 너무 얇거든요.
예, 예.
보통 한 100mm짜리 정도 들어가 있는 데다가 얹어 버리면은 일하기 쉬울 건데 이게 얇다 보니까 50mm 밖에 안 되잖아요, 이게.
예. 예. 그렇죠.
그래서 내가 아무리 건축의 문외한이라 할지라도 과거에 일을 했던 그런 게 있다 보니까 그런 걸 내가 이런 걸 느꼈거든요.
예.
야, 그러니까는 좀 그렇더라고. 와, 이거 애를 먹었겠다.
이게 집이 많이 삐뚤어져가 있어요.
그렇죠.
삐뚤어져가 있어서 창문 다는데 애 묻죠. 예.
내가 여기 와서는 내가 이거 무심히 봤지만 밸런스가 안 맞아.
예. 아, 이 문도 현관문도 밸런스가 안 맞아가 저 양반 문 다는데 애 멋인데. <laughs>
야, 이걸 어떻게 보완을 했습니까? 내가 진짜 신기한 게 이 문이 상당히 무겁잖아요.
예, 예. 예, 예.
이걸 지탱한다는 게, 이야, 요즘 기술이 좋아졌던 거는 내가 솔직히 내가 인정을 하는데 문을 딱 당겨 보니까 굉장히 무겁더라고.
그래가 요걸 이제, 예.
그런데 야, 저 어떻게 설치를 이래 했을까? 내가 좀 의외스럽긴 했었어.
하여튼 잘 사시고 제가 고령 올 일 있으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예. <laughs> 아이고 뭐 하여튼 뭐, 예. 만족은 해요.
예.
예.